지중해에서 이격거리, 그 다음에 케이블 가압장치 시설을 좀 보겠습니다. 이제 일단 케이블 가압장치 시설을 보겠습니다. 케이블 가압장치. 최대 사용 압력제 시험을 할 때요. 최대 사용 압력에서 10분 동안, 최다 10분 동안 실험하죠. 공기압일 경우 1.25배, 수압이나 유압일 경우 1.5배. 앞에서도 얘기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중에서 이제 이격거리를 보겠습니다. 지중 이격거리. 자, 고압선이 있고 이제 특고압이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압선, 저압선, 고저압선. 그러니까 위에가 고압선, 저압선, 특고압선, 고저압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 15cm를 띄우고요. 이쪽에는 30cm를 띄웁니다. 그 다음에 또 나올 수 있는 형태가 여기에 고저압선이 있고요. 여기 특고압이 있고, 그럼 이제 전압 종류가 다 나온 거잖아요. 여기에 이제 약전선이 될 경우, 약전선이 있을 경우 어떻게 되냐, 이격거리가 여기 30cm고요. 여기 60cm입니다. 오른쪽에 특고압하고 거리는. 자, 뭐 그렇게 간단하게 좀 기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관이 있습니다. 관이 있는데 이게 독성관. 어떤 걸까요? 가스, 송유관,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이거하고 1m를 띱니다. 전선하고. 근데 이게 부득이하게 1m를 못 뛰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격벽을 설치합니다. 격벽. 1m를 못 뛰는 경우에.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격벽은 불연성, 난연성, 그 다음에 내화성, 뭐 이런 성질을 갖춰야 된다. 그냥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요.